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독교의 이단으로 분류되는 몰몬교, 공식 명칭으로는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소년의 기도에서 시작된 이 독특한 종교는 어떻게 탄생했고 왜 전통 기독교와 갈등을 빚게 되었을까요? 몰몬교의 창시자인 요셉 스미스 2세와 그가 남긴 몰몬경, 그리고 몰몬교의 성장과 논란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805년 미국 버몬트주의 작은 마을 세론, 한 소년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셉 스미스 2세입니다. 그는 농부 가정에서 태어나 가난하지만 근면한 부모님 아래에서 자랐습니다. 요셉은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교육을 많이 받지 못했지만 부모님을 통해 기본적인 학문과 성경 지식을 배웠습니다. 요셉이 살던 시대는 종교적 혼란이 극심했습니다. 뉴욕주 만체스터에 살던 그는 주변에서 감리교, 장로교, 침례교 등 다양한 교파가 서로 진리를 주장하며 갈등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당시 종교 부흥 운동이 활발히 일어났지만 요셉의 눈에는 그저 혼란스러운 싸움으로만 보였습니다. 진짜 교회는 어디일까? 그는 답을 찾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15세의 요셉은 성경을 읽다가 야고보서 1장 5절을 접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에 큰 감명을 받은 그는 하나님께 직접 지혜를 구하기로 결심합니다. 어느 날 요셉은 숲속에서 기도를 드리던 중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하늘에서 찬란한 빛이 내려오고 그 속에서 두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요셉의 기록에 따르면 그 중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요셉은 두 분 중 한 분이 하나님 아버지, 다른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 체험을 통해 기존의 모든 교파가 잘못되었으며 진리를 찾기 위해 새로운 길을 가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1823년 요셉은 또 다른 신비로운 경험을 합니다. 한밤중 천사 모로나이가 그의 침실을 찾아옵니다. 천사는 고대 미대륙 사람들의 역사가 금판에 기록되어 있으며 이 금판이 뉴욕 구모라 언덕에 묻혀있다고 전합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그 금판을 번역하고 세상에 새로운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그 길로 구모라 언덕으로 갔지만 금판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는 그에게 금판을 들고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하며 4년 동안 매년 같은 장소를 방문하며 준비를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1827년 드디어 요셉은 금판과 함께 우림과 둠밈이라는 번역 도구를 받습니다. 요셉은 이를 사용해 금판에 새겨진 고대 기록을 번역하기 시작했고 마침내 몰몬경을 완성합니다. 몰몬경은 고대 니파이 백성과 레히맨 백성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책으로 몰몬교의 핵심 경전이 되었습니다. 1830년 요셉은 몰몬경을 출판하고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는 몰몬교를 전파하며 시온의 땅을 건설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미시시피 강가에 나부라는 정착지를 세우고 몰몬교 공동체를 형성했죠. 하지만 그의 독특한 교리와 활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반감을 샀습니다. 몰몬교의 일부다처제와 요셉의 계시에 대한 주장은 특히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요셉은 1844년 주민들의 폭력으로 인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폭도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요셉 스미스의 죽음 이후 몰몬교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사도회의 결정으로 브링엄 영이 새로운 지도자로 선출되었습니다. 브링엄 영은 몰몬교도들을 이끌고 일리노이주에서 유타주 솔트레이크 계곡으로 대규모 이주를 단행했습니다. 그들은 1100마일에 달하는 험난한 여정을 거쳐 유타에 정착했으며 이곳에서 몰몬교는 다시 한번 번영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브링엄 영은 유럽 이민자들을 받아들이고 솔트레이크시의 공동체를 형성하며 몰몬교를 성장시켰습니다. 몰몬교는 전통 기독교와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몰몬경 외에도 교리와 성약, 값진 진주를 경전으로 사용하며 새로운 계시를 통해 교리를 발전시킵니다. 인간은 신과 같은 존재로 성장할 수 있으며 천국은 세 단계의 왕국, 달의 왕국, 별의 왕국으로 나뉜다고 주장합니다. 죽은 자를 위한 대리 침례를 강조하며 이 의식을 통해 죽은 이들의 구원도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몰몬교의 교리와 활동은 전통 기독교와 충돌하며 많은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부정, 계시의 지속성 주장, 일부다처제 등은 기독교계에서 몰몬교를 이단으로 간주하게 만든 주요 원인입니다.